감독님하고 그때 앞전에도 얘기할 때 맨날 물어보면서 허일영 선수는 좀 어때요? 막 이렇게 물어보면 띠띠리리리 햄버거.
선배 어제 농구 보셨어요? 어제 일, 이 차전 다 이겼던데.
봤지 봤지 봤지. 그치, 일, 이 차전 다 이겼지. 일 차전이 칠십오 대 육십육, 이 차전이 칠십육 대 칠십일. 일단 뭐 사 강도 올랐고 이제 결정하는데 일 차전 때가 잘했어. 진짜 수비가 좋았고 선수들도 잘 뛰었고 뭐 마레이 타마요는 더블 더블 기록했고 사 쿼터 때 정인덕이 삼 점포 빵 넣어서 마침표 딱 찍었고, 그렇게 해서 일 차전 이겼고 가뿐하게. 이 차전 때가 좀 팽팽했어. 일 쿼터는 좀 잘 풀리는 듯 했거든. 근데 이 쿼터에서 살짝 아슬아슬했어. 다 따라잡혔지. 역전당했잖아 결국. 근데 삼 쿼터 들어갔을 때 알토란 같은 역할을 허일영이 진짜 하면서 다시 승기 잡아오고, 사 쿼터 때 이제 종료 얼마 안 남은 시점 정인덕 터지고 마무리로 유기상 이제 자유투 두 개 딱딱딱.
응. 네.
일 차전, 이 차전 전부 다 수비에서 좀 잘 냈었고, 그리고 감독님도 얼마나 많이 머리가 아팠겠는데. 근데 여러 가지 변수의 변수, 변수까지 생각해서 준비하신 것 같더라고. 일, 이 차전을 보잖아. 딱 한 명이 눈에 띄었어. 아, 아니 물론 전체 다 잘했어. 그 중에 한 명을 꼽으면 허일영. LG 주장이었고 일 차전 때도 구 분 뛰었어. 근데 구 득점을 했어. 이 차전 때 십이 분 뛰었는데 십이 득점을 했어.
이번에도
베테랑다운 베테랑. 근데 일 쿼터 때, 그러니까 일 차전 때 잘했는데 이 차전 때가 진짜 삼 쿼터 때가 진짜 대박이라고 계속 얘기하는 게, 아, 삼 점슛 두 방. 마지막 한 방은 진짜 자신감 있게 탁 집어서 딱 들어갔잖아.
네, 맞아요.
와, 그거 보는데 나도 모르게 야! 이렇게 돼. 어제 진짜 재밌었고 심장이 쫄깃쫄깃하면서 아프기도 하더라고 이게. 감독님하고 그때 앞전에도 얘기할 때 맨날 물어보면서 허일영 선수는 좀 어때요? 막 이렇게 물어보면 항상 하는 말 있어. 고마운 존재라고.
더 고마워하셔야겠네요.
나이가 많아서 그치 그치 이제는 더 고마워야지. 그렇게 간절하게 바람을 이제 챔프전에서도 승리시켜줘. 두 번만 더 이기면 우승이야. 얼마나 고맙겠어. 허일영도 진짜 좋았고, 그리고 타마요 KBL 그냥 씹어 먹고 있다 싶을 정도로 맹활약을 펼치니까. 이제 사람들이 내년에는 좀 어떻게 될까 막 이런 얘기 나오는데, 일단 내년에는 지금은 생각하지 말고 당장 내일 우리 창원체육관에서 삼 차전 열리잖아.
네.
그것만 봐야 돼.
선배 저희 가요?
가야지.
인터뷰 요청 하려고 빨리.
혹여나 제가 직접 다가가지 못하더라도 모르고 지나치더라도 저를 보시면 붙잡아줘요. 친절한 답변 부탁드릴게요. 챔피언결정전 삼 차도 삼 분 만에 매진됐고 열광의 도가니 현장인데, 우리가 이렇게 카메라 앞에 나온 이유가 지금 우리가 일, 이 차전을 리뷰를 한번 해보자 이렇게 어색한 환경에서 나와 있잖아. 근데 할 게 없어.
네.
졌으면 구구절절 왜 졌고 막 이런 거 설명을 해야 돼. 근데 이겼잖아. 할 말이 없어. 그냥 잘했으니. 그래서 삼, 사 차전도 LG가 그냥 아름답게 그냥 끝내줬으면 하는 또 하나의 간절한 바람이 있네. 어쨌든 우리는 내일 갈 테니 혹시나 알아봐 주신다면 인터뷰에 꼭 응해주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내일 뵐게요. 안녕.